안녕하세요. 리치톡톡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이제, 어, 아마 이제 거의 못 보신 데이터일 텐데요. 오늘은 그 한국은행에 있는 예금 규모별 요 계좌 및 금액 데이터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데이터를 보면은 정말, 아, 한국의 이 슈퍼 리치들, 그리고 이게 이제 개인이랑 기업이 따로 구분되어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아마도 제가 보기엔 이 슈퍼 리치들 중에서는 기업이 꽤 있을 것 같고요. 자, 먼저 이제 계좌 수하고 예금 잔액 데이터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국은행 통계에서는 이제 일억 원 이하, 그러니까 계좌에 지금 잔액이 일억 원 이하 있는 통장, 그 다음에 일억 원에서 오억 원, 그 다음에 오에서 십억 원, 그 다음에 십억 원 초과, 이렇게 지금 구분을 좀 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어, 통장 계좌가 지금, 어, 일억 원이 미만, 그러니까 지금 잔고에, 어, 일억 원 미만이 있는 통장이 지금 몇 개나 있냐면 이억 천, 천오백만 개 정도가 있는 거예요. 지금 일억 원, 은행 잔고가 일억, 일억이 안 되는. 그래서 이제 보시는 것처럼 거의 뭐 절대적인 비중이죠. 얘가 거의 답니다. 은행 잔고에 일억 원이 없는 그 은행 예금이 거의 다다. 그리고 요거의 총액이 지금 사백오십팔 조 정도 있습니다. 예, 사백오십팔 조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억에서 오억 정도, 어, 요 정도 지금 은행이 갖고 계시, 갖고 계신 그 개인이나 기업분들도 그렇게 많지는 않죠. 요게 지금 몇 개냐면 천만, 십만, 칠십구만 개 정도 돼요. 칠십구만 개. 그리고 요거에 지금 은행 전체 잔고가 백오십팔 조 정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에서 십억 원, 아, 통장에 이제 오에서 십억 원 정도 넣어놓고 계신 분들은 진짜 많지 않죠. 예, 별로 없는데. 요게 지금 칠만 칠천 계좌, 칠만 칠천, 기, 기업들까지 다 합한 거고요. 다 합해서 칠만 칠천 개 정도 되는 거고, 요게 이제 금액이 오십육 조 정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은행에 지금 통장 잔고에 지금 십억 원 이상이 있는 개인과 기업 다 합해서 여기 몇 개냐? 지금 칠만 삼천 개 정도 됩니다. 칠만 삼천 개. 예, 그리고 요게 총합이 지금 육백십팔 조예요. 그러니까 계좌 수는 가장 작은데, 어, 계좌의 예금 잔액이 가장 크죠. 예, 여기 보시면 육백십팔 조가 가장 큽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예금 잔액이 일억 원 이하인 계좌 수가 지금 제일 많고, 얘가 이제 거의 대다수입니다. 거의 대다수고요. 자, 그래서 요거 이제 말씀 쭉 드린 거고, 자, 그러면 이번에는 계좌당 평균 예금 잔액 데이터를 한번 볼게요. 그러면은 우리가 총 예금액이 있고, 그 다음에 계좌 숫자가 있으니까 요거를 나누면, 그러면 통장 하나당 지금 예금 계좌 하나당 지금 잔고가 얼마인지를 확인할 수가 있잖아요. 자, 그래서 이제 그거를 만들어 봤는데, 보니까 지금 일억 원 이하가 얼마냐? 일억 원 이하는 보시는 것처럼 요게 잔고가 이렇게 쭉 조금씩 늘었는데, 늘어서 얼마냐면 지금 이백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진짜 뭐 정말 얼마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뭐 작아, 작은 게 뭐 한 백만 원 됐을 것 같은데, 지금 소액 계좌는 거의 늘질 않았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지금 일억 원 이하의 통장의 잔고는 얼마라고요? 대부분 지금 이백만 원이다. 평균 이백만 원, 이백만 원. 이런 계좌가 지금 이억 개가 넘게 있는 거예요. 이억 개가 넘게. 그게 합쳐, 합쳐진 거고요. 그래서 아, 정말로 여기는 뭐 일억 원 이하라고 되는데 일억 원 이하가 아니라 이제 사실은 이백, 평균이 이백이니까 정말 작은 돈이죠. 예, 요, 요, 요만큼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억 원에서 오억 원 초과, 요거의 지금 계좌의 평균 잔고가 얼마냐면 얘는 지금 이억 원이에요. 근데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천십일 년, 십이 년, 십이 년부터 조금씩 추세가 좀 줄어들고 있죠. 예, 그러니까 좀 요 정도의 지금 잔고는 늘지 않고 조금 지금 줄고 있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오에서 십억 원. 예, 그러니까 좀 더 많은 돈이죠. 그래서 요 정도 갖고 있는 건 어때요? 요거는 이미 이천 년대, 이천사 년 이때 고점 찍고 보시는 것처럼 뭐 이렇게 해서 하다가 다시 또 금리가 끝나고 이천십삼 년 지나고 나서부터 계속 이렇게 내려오고 있죠. 그래서 요거에 지금 평균 잔액이 지금 칠억 삼천 정도. 그래서 높을 때는 거의 한 팔억 정도 됐었죠. 팔억 정도 됐던 지금 예금 잔고가 칠억 삼천으로 떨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어, 이것도 떨어지고 이것도 떨어진 거죠. 얘만 지금 올라갔는데 이거는 뭐 이, 올라가봐 이백만 원이고 세 발의 피고요. 자, 그런데 자, 보시는 것처럼 계속해서 증가하는 이 계좌가 있는데 이건 뭐냐, 십억 원 초과. 그러니까 십억 원 초과지만 평균 잔고 통장 하나당 평균 지금 예금 잔액이 얼마냐면 팔십사억이에요. 팔십사억. 그러니까 지금 통장에 팔십사억 정도가 있는 게 지금 칠만 삼천 개 정도 있는 거죠. 요게 개인과 기업을 다 합해서 그 정도고요. 보시는 것처럼 예금 잔액도 지금 이천 년대 초반에는 이게 한 오십억 정도였는데 지금은 이제 팔십사억까지 올라왔잖아요. 그래서 다른 그 어떤 다른 <clears throat> 금액대 계좌보다 계좌당 예금 잔액이 계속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만 놓고 보면 개인이나 기업이나 지금 슈퍼 리치들은 계속 지금 돈을 계속 벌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아, 이것만 봐도 아, 정말 이게 빈익빈 부익부가 굉장히 좀, 아, 심해지고 있다. 그래서 지금 오직, 예, 오직 십억 원 초과 계좌의 계좌당 예금 잔액만 지금 계속해서 증가가 있다. 그래서 이런 슈퍼 리치들이 갈수록 많아지고 있다는 것이 데이터로 확인이 되고 있죠. 그리고 슈퍼 리치가 많아질 수밖에 없는 이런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핸드폰으로 모든 게 지금 다 연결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지금은 어떤 이런 기술을 잘 활용을 하면, 그리고 창업을 하기에 너무나도 지금은 비용이 예전보다 아주 많이 저렴해졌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하면 핸드폰을 써서 수없이 많은, 뭐 대한민국에 사는 사람, 뭐 어? 해외 사는 사람까지 내가 만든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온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슈퍼 리치들은 갈수록 많아질 수밖에 없고, 이런 슈퍼 리치들은 아무래도 이런 뭐 스타트업이나 기업이나 이런 것들을 좀 하시는 분들이 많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어, 보여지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쪽으로 관심을 계속 두시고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또 여기서 생각나는 부분이 뭐가 있냐면, 그것은 바로 갈수록 지금 증가하는 주택 보유세죠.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뭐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요거 하나 가지고 있어도 이천이십 년에는 사백사십칠만 원이었는데 어, 이천이십일 년에 육백이십팔만 원이에요. 근데 어, 여러분들 사실 연봉 일억이어도 세후로는 칠천만 원이 안 되거든요. 세후로 칠천만 원이 안 됩니다. 근데 세후로 내가 사백, 육백이십팔만 원을 내가 세금으로 내려면은 내가 얼마를 벌어? 한 돈 천만 원 벌어야 이게 세후로 육백이십팔만 원 정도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내가 매월 갖고 있는 한 채만 갖고 있어도 이렇게 세금을 낸다라는 건 보통 이게 부담되는 게 아니죠. 그 다음 잠실 엘스 같은 경우도 이게 팔백십팔만 원에서 지금 천백육십구만 원으로 증가를 합니다. 보유세가. 그 다음에 아크로 리버팍, 아리팍이라고 하는데 얘도 지금 이천이백사십팔만 원에서 삼천이백육십구만 원으로 증가를 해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보유세 부담이 어, 주택이 하나만 있어도 굉장히 이렇게 증가를 많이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금액이 사실은 슈퍼리치라 할지라도 굉장히 부담스럽다. 사실 주변에 이게 잔고 지금 뭐 이렇게 팔십억씩 넣고 계신 분이 몇이나 되겠어요. 그리고 이거는 기업까지 같이 한, 이걸 다 합해도 칠만 삼천 개고 개인은 이 중에 뭐 한 삼분의 일이나 될까요? 그쵸? 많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기업들이 아마 훨씬 많을 거예요. 그렇다라고 보면 이런 어떤 보유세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거죠. 자, 그래 이주택자 보유세를 한번 볼게요. 이주택자는 예를 들면 뭐 마래푸랑 은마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요게 이제 보유세가 삼천만 원에서 이제 내년에 육천팔백만 원. 그러니까 칠천만 원이면요, 이거는 세전으로 따지면 일억이, 일억이 넘는 돈이에요. 그 다음에 아크로 리버팍이랑 잠실주공 오 단지 갖고 있으면은 세금이 무려 이제 칠천오백에서 일억 칠천까지 늘어나면 일억 칠천. 세후로 일억 칠천이면요, 여러분들 삼억 벌어야 됩니다. 삼억. 예, 근데 이 돈을 전부 다 이제는 그냥 들고만 있어도 보유세로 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예, 당연히 다주택자들은 당연히 팔려고 매도를 할 수밖에 없, 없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일 주택자를 할지라도 이런 세부담은 갈수록 많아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어떤 부동산 이 끊임없이 올라오고 있는 서울 부동산 시장의 변곡점이 점점 점점 다가오고 있다. 그리고 요게 아마도 늦어도 내년 말 전에는 어, 의미 있는 변화가 저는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강남 삼 구 등에 있는 고가 아파트 시장이 이제 정말 끝물이라는 거죠. 왜? 이걸 누가 사겠어요?
못 삽니다. 한 채만, 지금 잠실에 지금 아파트 한 채만 있어도 지금 아까 보시는 것처럼 얼마예요? 지금 천이백이면요. 한 달에 백만 원씩이에요. 이거 정말 부담스러운 금액입니다, 여러분들. 뭐 잠실 뭐 엘씨 사는 사람들이 대단한 사람들이 그렇지 않아요. 예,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지금 한 채만 갖고 있어도 진짜 세부담이 장난이 아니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 너무 많이 올라서 본질적인 가치 대비 고평화되어 있고 세부담도 있기 때문에 분명히 이제 앞으로 변화가 일어납니다, 여러분들. 네, 그거는 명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세후로 저 많은 돈을 내려면 얼마나 많이 벌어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어, 부동산 시장을 안정화시키려고 하는 것은 정말 이해가 가지만 사실 일 주택자들한테도 너무 막대한 세금 폭탄이 되고 있는데 이거는 좀 너무한 것 같아요. 이거 보유세 어쩔 거예요, 이거. 거기다 지금 양도소득세가 너무 많아서 지금 퇴로까지 막아놨죠. 거기에 지금 경제 상황은 정말로 좋지 않고요. 처분 가능 소득 이미 소득이 여러분들 멈췄습니다. 세후 소득이 멈췄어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 정말 서울 아파트가 더 올라갈 수 있을지, 얼마나 더 올라갈 수 있을지. 그래서 가능한 최대치가, 어, 올라갈 수 있는 최대치가 저는 내년 가을에서 연말 정도라고 봐요. 그리고 빠르면은 올해 가을이나 올해 연말에서부터 하락이 시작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야기하고 있는 큰 기조는 단 한 번도 바뀐 적이 없습니다. 제가 이천십팔 년 초에 발간된 빅데이터 부동산 책에서는 뭐라 그랬어요? 그때 모든 데이터가 다 좋은데 어디라 그랬죠? 서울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서울은 올라갈 거라 했고요. 하지만 좀 더 먼 미래를 봤을 때 이천십구 년에 위기가 올 가능성은 제가 별로 없다라고 얘기했고요. 그 책에서도 제가 이천이십 년이나 이십일 년 즈음에 위기가 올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었고, 그리고 예전에 이천십팔 년에 책, 이월 달에 책이 나왔으니까 이천십칠 년에 제가 썼을 거잖아요. 그래서 예전에 어렴풋이 어떤 큰 어떤 거시경제에 대한 전망을 했었던 부분이 지금 시간이 지나면 지날, 지나면서 데이터가 더 확고해지면서, 어, 점점 더 지금 저는 위기에 대한 준비를 지금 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 위기는 빠르면, 어, 이제 올해 가을이나 연말, 늦어도 내년 가을에서 연말 정도에는 터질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 그러니까 뭐예요? 서울 아파트의 본격적인 대세 하락세는 언제 오겠어요? 예, 금리위기 때도 그랬잖아요. 금리위기 터지고 잠깐 내려갔다가 또 올라왔다 쌍봉 찍고 내려갔듯이 이번에도 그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바로 내려갈 가능성도 있지만요. 그래서, 어, 서울 아파트의 본격적인 대세 하락세는 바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이천이십이 년이나 늦으면 이십삼 년서부터 이제 본격적인 대세 하락세, 즉 본격적인 대세 하락세는 뭐냐? 반등 없이 계속 이제 내려가는 걸 의미하는 거고요. 그래서 그게 이천이십이 년이나 늦어지면 이십삼 년부터 시작이 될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예. 근데 이제 뭐라 그래요? 제가 이런 경고를 제가 이제 십구 년 하반기서부터 제가 해왔잖아요. 그래서 십구 년 하반기서부터 사는 거는 좀 진짜 보수적으로 해라. 예. 근데 제가 그때부터 이십 이십 년, 이십일 년서부터 위기가 올 거라고 이야기했고 조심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는데, 에, 이거를 좀 곡해를 좀 하신 분들이 좀 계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어, 저는 오래전부터 제가 빅데이터 부동산 책을 써왔을 때부터 이렇게 일관되게 이야기를 해오고 있고요. 자, 대중들의 어떤 이런 투자 광풍이 어디 갈지, 어디까지 갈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여러분들. 이게 역사를 돌이켜보면 뭐, 뭐, 네덜란드 튤립 투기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그래서, 어, 하지만 그렇다고 정말 내가 버블의 끝까지 한번 내가 가보자, 이런 마인드는 정말 이제 위험하죠. 왜냐하면 미리 준비를 안 하면 빠져나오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특히나 부동산은 더더욱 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각자의 능력에 따라서 적당한 시점에서 리스크 관리를 좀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참고로 마지막으로 슈퍼리치들은 갈수록 더 증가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이거는 굉장히 안타까운 상황이지만, 어, 현재 어떤 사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런 모든 것들이 슈퍼리치가 갈수록 많아질 수밖에 없을 거라고 보여지거든요. 왜냐하면 세상은 변화의 속도가 너무나도 빠르게 지금 엄청나게 빠르게 변하고 있어요. 근데 대다수의 사람들은 이런 빠르게 변해가고 있는 변화의 속도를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변화를 따라갈 수가 없으니까 당연히 돈의 기회를 볼 수가 없겠죠. 예, 하지만 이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이 세상에 발맞춰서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앞서가신 이런 사람들은 더더욱 더 슈퍼리치가 될 가능성이 저는 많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슈퍼리치들이 선호할 아파트들은 상대적으로 선방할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합니다. 예, 그 대표적인 대한민국 최고 아파트 중에 하나가 바로 어디예요? 예, 한남 더 힐입니다. 그래서 아파트 실거래가를 보면 거래 건수도 많고 가장 비싸게 지금 거래되고 있는 게 한남 더 힐인데, 이런 슈퍼리치들이 선호할 만한 이런 데들은, 어, 상대적으로, 어, 선방을 좀 할 것으로 예상이 좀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내용을 한번 살펴봤고, 그래서, 어, 우리도 슈퍼리치에 한번 동참을 좀 해보자. 그리고 슈퍼리치가 안 되면 슈퍼리치 따라가기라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항상 여러분들이 슈퍼리치가 되려면 여러분들의 어떤 성장에 많은 노력을 좀 기울이시면, 어, 언젠가는 반드시 슈퍼리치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내용도 좋으셨다면, 예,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